손가락으로.
아니에요. 근데 너무 어려워요. 사자 있던데? 사자가 아닌가?
잠깐만.
사자가 있어요?
사자요? 아, 그 사자 모양에서, 아, 네네네네.
네네네, 모양, 모양. 붙일라.
정도요.
천사?
샘플이 많이 나와요.
천사 괜찮겠지?
응.
어때?
이 흙은 잘 안 뭉쳐지거든요.
네네, 그런 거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얇게 이렇게 잘라서 쓰셔도 돼요.
네네. 아, 네. 그거 안 된대.
응?
마블 그거 안 된대.
응.
우와.
흙을 먼저 드릴 건데 두 분 다 판 작업으로 하시는 게 좀 더 수월하시거든요.
응.
판 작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두 분 다 도자기 처음이시죠, 거의?
응, 초등학교 때.
흙 한 덩이씩 받으시고
어머, 어디가?
질러. 그래서 얘를 동그랗게 뭉치신 다음에 판 물레 한번 이쪽 한 물레 이걸로
잘라야겠네. 뭐 대고 자르는 게 있어요?
기다려봐.
네네.
<clears throat>
잡고 여기 앞에 받치고 이렇게 물 한번 묻히고 살짝 묻히고 돌리고 계속 돌리면서 얘를 여기서
네네. 이렇게.
이렇게 말았어.
느낌 알았어?
됐어.
된 거야?
됐잖아.
선생님, 이거 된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는 진짜 절대 안 돼. 저도 한 엄청 처음에는 배웠을 때
안 돼!
좀 더 겹쳐서 붙이는 게 제일 안정적이거든요. 얘 흙을 지금 이렇게 일자로 붙이지 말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자르면 이렇게 붙이시는 거 아시죠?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 빼고
오, 완전 신기해.
이거는 그렇게 힘이 들어간 제품은 아니에요. 올려주고 지금 바닥 이렇게 해주고
부탁 하나 해도 돼?
위로 일자로 이렇게
응.
나도 천사 하나만 해줘.
올리고 지금 중심이 많이 틀어져가지고
쉽지 않아.
잘 되고 있는데요? 그것도 방법이 있어가지고
아, 그냥 모자
아, 배터리 없어.
순서가 있어가지고
씌워.
모자 씌우는 게 나아?
어, 모자를 만들어줄게.
그래.
응.
연습 안 해도 되겠어?
멀리까지 튀기니까 조심해서 해야 돼요.
뭐?
손 잘 안 닦고 계세요. 스펀지로 이렇게 문지르면서 닦으면 잘 닦아요. 스펀지로 닦아요.
어떻게 나올까?
그래서 여기는 생각보다 가격 비쌀 것
애초에 동네가 비싸니까.
같아.
공간이 되게 예쁘다.
음. 냉수바지?
자기가 원하는 거 먹어. 우동을 먹던지. 눈이 너무 예뻐.
응, 놀리는 거야?
아니, 눈이 되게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나오지? 아, 손 진짜 언제 자라지? 중간에 끊긴 거 진짜 다 잘린 거 같아.
주문 마감이신데 또 추가하실 거 있으세요?
네.
아, 없을 것 같아요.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어줘. 맛있을 것 같아. 대박. 먹어야겠다, 그치? 어?
무즙이랑 같이 있어요.
계란말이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아,
아, 뭐야?
네네.
비켜줄래?
어? 아, 나 찍는 거 아니었어?
비켜줄래? 어.
너 거기 잘 나오겠다.
그래? 찍어. 나와, 빨리.
나오래.
나와.
나오래.
일로 와. <laughs> 와, 질척거린다. 아, 완전 뭐 어떻게 이게 아이보리야? 베이지지? 오, 대박. 개 이뻐. 개 귀여워. 미쳤다. 짜란. <gasps> 헐, 귀여워. 아, 이거 더 튀겼어야 되는데.
님부스표 까눌레. 진우. 아, 뭐야. 뭐야, 뭐야. 마이클, 왜? 롤라. 어휴, 어휴.